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네 마음을 몰라 준비해봤어. 하나만 선택해 yes or yes.
자, 일 번 볼게요. 먼저 우리가 여러가지 사각형의 성질을 하면서 배운 거를 복습을 해보는 건데요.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고, 이거 중요했죠. 어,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왜 그랬냐면요. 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서 평행사변형의 성질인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는 것이 성립을 하는 거죠. 두 번째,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어, 수직으로 만나면서 이등분을 했어요. 그래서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수직이면서 이등분을 하기 때문에 마름모의 고유한 성질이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것이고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마름모도 그래서 이등분한다라는 것을 가져오는 거죠. 자, 삼 번 보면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왜 그러냐면요. 기억나나요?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고 이것은 우리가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이것이 성립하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것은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것은 정사각형이 마름모이기 때문에 네 변의 길이가 같아서 마름모이기 때문에 이게 성립을 하고요. 네 각이 직각이기 때문에 직사각형이라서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다. 이게 성립을 하는 거죠. 그려봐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 번에서 했던 거를 우리가 토대로 한번 해볼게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 일단 두 대각선의 길이 에이씨와 비디의 길이는 같아요. 그래서 비디의 길이는 어, 뭘까요? 네, 십 센티미터인데 아까 두 대각선의 길이는 같고 이등분을 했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가 길이가 같으면서 이등분이 되니까 결국엔 둘 다 서로 다 같겠다. 이 교점을 기준으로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다 같아요. 왜? 길이가 같은 거를 각각을 이등분했기 때문에 다 같아요. 그러면 에이오의 길이, 에이오. 여기, 여기 길이는 뭘까요? 네, 십을 반으로 나눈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돼요.
자, 삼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마름모에서 X와 Y 각을 구하라고 했는데 아까 마름모의 대각선 성질이 뭐였어요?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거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보자마자 뭘 해줘야 되냐면요. 직각 표시를 해주고 얘네 두 개 이등분 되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이등분 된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마름모의 대각선 길이는 같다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렇게 서로 다른 같다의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때 각 X를 물어봤네요. 자, 여기 보니까 일단 우리가 알려준 게 여기 사십 도죠. 그럼 여기 구십 도니까 여기 몇 도일까요? 네, 오십 도. 직각 삼각형에서 이 직각을 뺀 나머지 두 개 합은 구십 도니까 여기 오십 도. 그러면 보니까 우리가 마름모에서 뭐라고 했었냐면요. 마름모에서는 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다 합동이다라고 했어요. 합동. 왜 합동이죠? 보면은 길이가 같아요. 길이가 같고 직각. 여기도 이 길이, 이 길이 공통이죠. 거기다가 여기 변의 길이 같고 여기 직각. 여기도 직각, 직각이죠. 그래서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끼인 각의 크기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 네 개는 다 합동이에요. 그러면은 각 X를 구하면 되는데, 자, X가 그래서 오십 도냐 사십 도냐 여기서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어, 보면요. 여기 두 개, 두 개 그어져 있는 거랑 이 변에서 두 개 그어져 있는 거랑 여기 빗변, 빗변이랑 두 개 그어져 있는 거 가지고 있는 애가 오십 도죠. 오십 도. 그래서 X는 오십 도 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여기가 오십 도, 여기는 그럼 사십 도겠죠. 그 다음에 이제 Y도 뭐냐? 오십 도냐 사십 도냐라고 봤을 때 빗변이랑 여기 한 개 그어져 있는 거랑 같이 가지고 있죠. Y가. 보니까 어, 빗변이랑 한 개 그어져 있는 거 가지고 있는 애가 사십 도. 그러니까 Y는 사십 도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어요. 사십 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오십 도, 오십 도, 여기 사십 도 이렇게 다 찾아줄 수가 있어요.
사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등변사다리꼴, 아, 등변사다리꼴 배웠죠? 등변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여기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알려줬고요. 여기 칠십 도라는 걸 알려줬어요. 그 다음에 결국에 물어보는 게 두 개인데요. 비디의 길이와 일 번 비디의 길이와 이 번 각 D의 크기를 물어봤어요. 자, 비디의 길이 볼게요. 비디, 어, 여기죠. 이거 뭐예요? 음, 대각선. 등변사다리꼴에서 대각선의 크기는 어떻게 됐었죠? 자, 먼저 등변사다리꼴을 간단하게 복습을 해볼게요. 자, 등변사다리꼴은 뭐였냐면요. 의미가 사다리꼴 중에서, 그러니까 한 쌍의 대변은 평행하면서요. 사다리꼴 중에서 여기 아랫변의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사, 사다리꼴을 우리가 등변사다리꼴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 볼 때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여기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어때 보여요? 네, 같아 보여요. 그래서 얘네 두 개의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성질이 있었어요. 첫 번째, 평행하지 않은 두 대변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음, 뭐가 있었냐면 사다리꼴에, 등변 사다리꼴에 대각선의 성질이 있었는데요. 대각선이 이렇게 이렇게 그어지면 길이가 어때 보여요? 네, 같아 보여요. 그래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어요. 성질. 어. 그러면은 사 번을 볼게요. 사 번을 보면 자, 비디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비디의 길이 보니까 이거 뭐예요? 대각선. 어, 대각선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네, 삼 플러스 오, 팔 센티미터. 따라서 우리가 비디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다 라고 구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각 D의 크기를 물어봤는데 각 D 여기죠. 여기. 어? 이거 어떻게 구하지? 자, 일단 당황하지 말고 우리가 배운 거를 다 표시를 해볼게요. 등변사다리꼴 성질이 이랬으니까 이걸 먼저 표시를 해보면 어, 대변의 길이 같아요. 어, 평행하지 않은, 얘는 일단 평행하다 표시를 하고요. 평행하지 않은 두 대변의 길이가 같고 또 음, 밑각의 크기가 같네요. 이렇게 두 밑각 양끝각의 크기가 같아요. 아랫변의 양끝각의 크기가. 그럼 얘 칠십 도니까 얘 몇 도예요? 네, 칠십 도. 이렇게. 일단 정보를 최대한 많이 써주는 게 우리가 이렇게 알기가 편해요. 그래서 일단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표시를 해봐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도 알죠? 어, 여기 대각선의 길이 조금 표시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대충 자기가 생각했을 때 요렇게 대각선의 길이 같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요, 여기서 봤을 때 우리가 합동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대각선의 길이 같다라고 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었어요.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졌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또, 어, 이 각도를 보려면요. 사실 이 각도 여기 궁금하지 않나요? 여기 어때 보여요? 같아 보여요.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가 같아 보이니까 각 D는 어떻게 구할 거냐? 전체의 삼백육십 도에서 여기 칠십, 여기 칠십이니까 백사십 도를 빼줘요. 백사십 도를 빼준 다음에 얘네 두 개 같으니까 반반 나눠 가질 거예요. 반반 나눠 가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백이십 도를 반으로 나눠 가지니까 백십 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요. 그냥, 어, 여러분들이 보고 직관적으로 풀면 이렇게 풀려요. 직관적으로. 근데 선생님은 이제 왜 여기 두 개의 기-, 각의 크기가 같은지 볼게요. 왜? 여기 이거 써주세요. 설명. 왜 각 A랑 각 D랑 일까? 이거 설명을 써볼게요. 왜 각 A랑 각 D랑 같을까? 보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또 삼각형 두 개를 합동이다 얘기를 해주면 돼요. 에이디비 그다음에 에이씨디 요거 두 개를 삼각형 볼게요. 핑크색이랑 연두색 삼각형을 보면 자, 여기 대변의 길이 같으니까 여기 두 개 길이 같고 평행하지 않은 대변의 길이 같아서 에이비와 씨디랑 길이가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대각선, 대각선 길이 같죠? 그 다음에 얘 에이디는 뭐예요? 공통인변. 그러니까 변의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다 같아요. 그래서 얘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에요. 그러면 삼각형, 어, 에이비디랑 삼각형 뭐요? 에이비디로 시작했으면 디에이씨로 가야겠죠. D, 아니, 아니, 디씨에이. 헷갈리네요. 디씨에이. 여러분도 천천히 해봐요. 디씨에이로 가야 되죠. 그래서 에스에스에스 합동.
왜? 이것도 왜? 써볼까요? 찬찬히. 에이디는 공통인변, 그 다음에 에이비는 씨디 같아. 대변의 길이, 평행하지 않은 대변의 길이 같아서 에이비는 씨디랑 같아요. 그 다음에 등변사다리꼴은 음, 디비랑 에이씨랑 같아요. 왜냐면 등변사다리꼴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디비랑 에이씨랑 같아요. 어, 그래서 얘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합동이기 때문에 각 A랑 D랑 같아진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반띵을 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명확하게 풀면 이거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모르겠다, 이런 거 못 찾겠지만 난 직관적으로 여기 두 개 각이 같은 것 같다 라고 하면 일단 시험 때는 풀어야죠. 맞아야 되니까 일단 풀고 공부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실력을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못한 사람들은 이렇게 풀이를 적어 놓도록 해요. 오 번 볼게요. 다음 그림에서 에이씨랑 디이랑 평행하대요. 그때 어, 삼각형 에이비이가 십이고 에이비씨가 오다. 그때 에이씨디를 물어봤네요. 어, 이런 거 나올 땐요. 뭐, 무슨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무슨 느낌인 것 같냐면 평행선과 우리 칠 단원의 마지막 내용이었던 평행선과 넓이라는 부분의 얘기죠. 무슨 얘기였냐면 평행선이 이렇게 있을 때 밑변이 공통으로 가진다면 이렇게 만약에 밑변을 공통으로 가지면 예를 들어 이렇게도 그릴 수 있을 텐데 아니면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어. 두 개의 평행선 사이에 이렇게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데요. 밑변을 공통으로 가지는 이런 삼각형 세 개의 넓이는 다 넓이가 같다. 왜? 높이가 같기 때문이에요. 높이가 밑변, 밑변의 길이도 같고 높이도 다 같죠? 그래서 높이도 같고 밑변의 길이도 같으니까 우리가 넓이가 같다. 여기 어떤 삼각형을 그려도 다 넓이가 같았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평행선이 나왔잖아요. 그럼 일단 평행선을 그려봐요. 이렇게 평행선을 그려보면 주어진 거를 먼저 찾아볼게요. 십이예요. 에이비이가 십이예요. 그럼 에이비이가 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에이비씨가 오다. 그럼 여기 오네요. 여기가 오고 여기가 십이예요. 그럼 여기 에이씨이는 얼마예요?
네, 칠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칠이다. 그럼 에이씨이는 칠이에요. 근데 내가 구하려는 거는 에이씨디예요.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를 구할 건데 보니까 평행선을 그려본 다음에 밑변이 여기죠. 에이씨 공통. 그럼 여기에서 이걸 어떻게 보이냐? 밑변을 공통으로 하는 삼각형 두 개. 삼각형 에이씨이와 삼각형 에이씨디는 넓이가 같다라고 찾을 수 있죠. 어, 그래서 얘는 따라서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는 칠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육 번 볼게요. 자, 보니까 일정한 간격으로 점이 찍혔대요. 일정한 간격이라는 말은 같은 간격이란 얘기예요. 같은 간격으로 점이 찍혔는데요. 근데 어, 이 종이 위에 정사각형을 그렸대요. 어, 그러니까 얘는 정사각형이라는 거죠. 이렇게 직각이면서 네 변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보니까 삼으로 다 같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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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때 교점을 G라고 했는데요. 근데 비이랑 씨에프랑 길이 같아 보이죠? 일로 길이가 같아 보여요. 음. 근데 이 길이 같을 때 에이지에프 여기 각의 크기를 물어봤네요. 자, 보면요. 되게 막막해요. 알려준 게 없어서. 그래서 이 한 칸을 일이라고 하면 여기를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삼. 이렇게 하고 보니까 어, 얘는 직삼각, 직각삼각형인데 여기 삼, 일. 얘도 삼, 일의 직각. 보니까 변, 각, 변. 변과 두 변과 끼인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얘는 합동. 어, 얘네 두 개 합동이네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 비 이와 삼각형 어, B, C, F가 합동이에요. 왜 합동이에요? 네, 여기 변의 길이 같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변의 길이 같고 그 다음에 끼인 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이렇게 알 수 있네요. 아, 얘네 두 개 일단 합동이야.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여기 각의 크기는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 이 각의 크기 어떻게 알지? 진짜 막막했어요, 사실. 그래서 이 각의 크기를 알기 위해서 우리 직각 삼각형에서 이렇게 표시를 많이 하죠. 동그라미 X 표시를 많이 하는데 그 이 방법을 한번 써볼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만약에 동그라미라면 여기는 X죠. 여기 보이나요? 네, 여기 X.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합동이었으니까 두 개 합동이었으니까 여기 뭐예요? X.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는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보니까 여기를 살짝 확대해서 볼게요. 확대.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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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X 동그라미, 여기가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각이고 여기가 B, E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X 있으니까 아까 동그라미 X의 합이 얼마였어요? 네, 구십. 구십 도였으니까 여기가 직각이 되죠. 직각. 이렇게 직각이 되고 얘는 뭐예요? 막꼭지각. 막꼭지각이니까 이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이 각도 사실은 직각이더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직각이다. 이렇게. 그러면요, 따라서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각 A, G, F의 크기는 뭐다? 구십 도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퍼즐 풀고 사각형의 성질 풀고 해볼게요. 먼저 일 번이에요. 오른쪽 그림에서 얘네는 평행사변형이다. 그러면 평행사변형 성질 뭐였죠? 네. 여기 대각의 크기가 같다. 그래서 얘 x는 육이죠? 바로 나와요. x는 육. 얘가 육십이라 육십 도라서 대각의 크기 같다. 사용한 거예요. 자, 이 번. 정사각형. 얘는 정사각형이래요. 체크를 해줘야겠죠. 정사각형인데 얘네 세 개의 길이가 같아요. 표시가 되어 있죠. 딱 얘네 세 개의 길이 같은데 이때 x를 물어봤어요. 일단 아는 거를 먼저 표시를 해봐요. 정삼각형을 괜히 준 게 아니겠죠. 정삼각형의 한 각은 육십 도, 얘도 육십 도, 얘도 육십 도 이렇게 아는 걸 표시를 해봐요. 그리고 얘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이니까 각도가 얘 구십 도 맞죠? 구십, 구십, 구십 이렇게 되는데 요 x를 구하려고 봤더니 이쪽으로 가지 말고요. 자, 여기 먼저 볼게요. 여기 구십 도인데 육십 도예요. 그럼 여기 나머지 여기 한 각이 얼마일까요? 네, 삼십 도. 삼십 도죠. 이렇게 하고 보니까 요 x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보니까 여기 정사각형이니까 이 비씨의 길이와 에이비의 길이 같죠. 정사각형이니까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얘가 결국엔 뭐가 됐다? 이등변 삼각형이 됐어요. 삼각형 에이비이가 이등변 삼각형이 됐어요. 얘네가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자, 이 삼십 도가 위에 있는 각 꼭지, 꼭지에 있는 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밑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x는 백팔십 도에서 어, 꼭지가 삼십 도를 빼면 백오십 도인데 이거를 둘이 나눠 가져요. 그래서 백오십을 이로 나누면 칠십오. 그래서 x는 칠십오 도다. 따라서 x는 칠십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마름모래요. 마름모. 마름모면 뭐예요? 네, 다 표시해봐요. 변의 길이 같고 또 중요한 우리 대각선의 성질이 있었는데 수직 이등분 하더라. 얘가 이렇게 수직 이등분 하더라 라는 거였죠. 그러면 여기에서 각 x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 오십 도니까 여기 하나의 각도가 얼마예요? 네, 사십 도. 여기 직각이니까요. 오십, 사십. 그 다음에 어, 여기 얘네 네 개가 다 합동이었는데요. 여기가 사십, 사십, 여기도 사십. 그래서 x는 팔십. 따라서 x는 팔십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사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얘는 사각형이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음, 그때 A, D랑 E, 어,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고, 그때 어, 여기 각 X를 물어봤는데, 자, 이것도 아는 거를 먼저 표시를 해봐요. 이등변 삼각형 두 밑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 칠십 도다. 그 다음에 어, 얘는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구십 도, 얘도 구십 도, 얘도 구십 도, 얘도 구십 도고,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고 보니까 음, 뭘 할 수 있냐? 칠십 도, 칠십 도면요. 여기 여기 나머지 한 각의 크기 알 수 있죠. 백팔십 도에서 백사십 도를 빼주면 사십 도. 아, 그래서 여기는 사십 도구나. 그러면 어떤 삼각형을 보면은 우리가 x를 생각할 수 있냐면 여기 이렇게 이 삼각형을 볼게요. 이 삼각형 보니까 여기 두 변의 길이가 같아요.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 꼭지각의 크기를 알려줬죠. 이게 몇 도예요? 구십 도 플러스 사십 도니까 백삼십 도. 백삼십 도에서 여기 하나의 밑각은 어떻게 구할까요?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 도를 빼요. 그럼 오십 도. 오십 도를 둘이 나눠 가지니까 x는 이십오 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이십오 도니까 x는 이십오. 사 번 볼게요. 아, 오 번 볼게요. 오 번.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직사각형이다. 그때 여기 x를 물어봤는데, 음, 자, 직사각형의 대각선 성질이 뭐였냐면 대각선 길이가 같으면서 서로 각각을 이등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었죠? 네, 여기 대각선의 교점에 의해 잘리는 부분이 다 네 변의 이 네 개의 선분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고 보니까 여기 삼십 도래요. 여기 몇 도일까? 네, 삼십 도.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삼십 도고, 음, 뭐예요? 다 나왔네. 여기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구십 도잖아요. 삼십 도 하나가 가져갔어요. 그럼 x는 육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육 번 볼게요. 등변 사다리꼴이래요. 그때 에이에이치랑 얘랑, 얘네랑 수직으로 만나는데 그때 x를 물어봤어요. 자, 이런 거는 사실 어떻게 푸는지 잘 모르지만 이제 하다 보면 알아요. 이제 이런 직관이 생기는 거예요. 얘를 이런 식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얘도. 그러면 얘를 요렇게 그었고 얘도 요렇게 그었는데 얘네 두 개는 평행하죠? 평행하니까 여기, 여기 길이 같고 이렇게 쭉 내려오니까 이 사가 어디가 될까요? 어, 여기도 사가 되겠죠. 사. 그 다음에 음, 보면은 사실 여기 x고요. 여기 어때 보여요? 두 개 삼각형? 같아 보이죠? 사실 여기 x, 여기도 x가 될 건데 여기도 x 센티미터가 될 건데요. 왜 그런지 볼게요. 등변 사다리꼴에서 배운 게 뭐였죠? 네, 여기 밑각 크기 같고 얘네 대변의 길이 같다. 이렇게 보면요. 음, 대변의 길이 같고 얘네 직각이죠. 그래서 우리 얘네 삼각형 합동인데요. 여기 밑각, 또 밑각도 이렇게 크게 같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돼요. 얘네 두 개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여기도 엑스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십이에서 사를 빼서 둘이 나눠 가지면 되죠. 그래서 십이에서 사를 빼면 팔인데 이걸 둘이 나눠 가지니까 x는 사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